태양광 전지 패널 BEST3 하이킹과 캠핑을 위한 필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태양을 소유하세요. 자유로운 충전의 시대입니다. 야외에서 기기 충전이 불편하셨나요? 효율성이 떨어지는 충전기로 고민하셨나요? 1000W 접이식 태양광 패널은 놀라운 21.8% 모듈 효율로 빠르게 충전하며 접이식 구조로 휴대도 편리합니다. 스마트폰, PC 등 다양한 기기를 어디서든 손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야외 작업 중 컴퓨터와 함께 사용하며 충전 걱정을 덜었다고 하며 아이폰과 카메라 충전에도 충분했다고 합니다. 태양을 내 편으로 만들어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충전하세요. 어디서나 접어서 충전하세요. 혹시 외출 시 배터리 걱정되시나요? 모바일 기기 전력 부족으로 불편함을 겪고 계신가요? 럭셔글로우의 접이식 태양 전지 패널로 고민 끝. 60W, 80W, 100W의 강력한 전력을 제공하여 언제 어디서든 아웃도어 활동 중 빠르게 충전 가능합니다. 접이식 구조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 캠핑이나 하이킹 시 간편하게 소지할 수 있습니다. 6개의 패널로 강력한 태양광 에너지를 포착하여 하이킹 중 휴대폰 충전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선사합니다. 햇볕 아래에서 빠르게 충전되어 최고입니다. 하이킹 중 기기를 충분히 충전할 수 있고 콤팩트하게 접혀 가방에 쏙 들어갑니다. 럭셔글로우 패널로 언제 어디서나 탁월한 전원의 힘을 경험하세요. 자연의 에너지를 완벽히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? 캠핑 중 스마트폰 배터리가 떨어져서 당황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? 이제 4단 접이식 100W 태양광 패널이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휴대성과 친환경성을 자랑하는 제품은 스마트폰과 보조 배터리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걱정 없이 야외 활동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. 20W per hour 고속 충전과 콤팩트한 폴딩 디자인으로 캠핑이나 하이킹의 최적의 파트너가 되어드릴 겁니다. 사용자들이 말하길 뛰어난 휴대성과 성능 덕분에 특히 캠핑 시 빠른 충전 속도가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네요. 자연 속에서도 100W 접이식 패널로 완벽한 충전을 경험해보세요.